오늘 우리는 각 서버들의 특징을 알아볼 건데, 물론 필자는 두 달 전에 비슷한 주제를 다룬 적이 있으나 그 영상에서는 너무 본섭과 리부트의 비교에 초점이 맞춰진 나머지 정작 중요한 본섭들 간의 비교가 미흡했기도 하고, 조만간 버닝섭에서 응애 뉴비들이 리프할 시점이니 지극히 개인적인 필자의 서버 추천론 지금 시작하겠다. 우선 서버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되는데 도시섭과 중도시섭, 시골섭으로 분류되며 각각에 해당되는 서버는 현재 이렇다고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인 걸 보면 눈치 빠른 매붕이들은 뭔가 어느 정도 감이 올 것이다. 아하, 조금씩 차이는 있을지언정 하나의 카테고리에 있으면 서버가 거의 비슷한 장단점을 가지고 있구만. 참으로 정확하게 짚었으며 여기서는 좀 더 쉽게 흔히들 있는 사례의 예시로 재밌게 알아보자. 우리 매붕이는 버닝섭에서 리프를 앞두고 있거나 혹은 본섭에 캐릭터를 새로 만들 계획인데 어디서 무조건 도시섭으로 가라는 건 주워듣고 와가지고 스카니아랑 루나를 고민하던 와중 결국 루나로 정했다. 이 케이스의 경우는 뒤늦게 알게 된 스카니아 장점을 듣고 아, 스카니아 갈 걸 그랬나 하는 아쉬움은 있을 수 있어도 매붕이 매생 좆됐다 저 뭐야 하는 건가 소리는 안 나온다. 루나와 스카는 약간의 장단점 차이가 있어도 그게 게임을 정리 많이 하는 수준의 차이가 절대 아니기 때문인데, 하지만 이와 정반대의 케이스도 있다. 우리 매붕이는 루나와 노바 서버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고민 끝에 뭔가 시골섭이 맞는 것 같아서 노바로 정했다. 하지만 막상 하고 보니 도시섭의 장점이 더 좋은 걸 깨달았고 매붕이 매생 좆됐다 저 뭐야 합니까 라는 소리가 나오게 됐다. 이 케이스의 경우는 진짜 접고 새 출발을 노려보던가 분기마다 한 번씩 열리는 월드리프 이벤트를 통해 오로라나 베라 같은 중도시로 런각을 재는 방법밖에 없으니 그만큼 다른 카테고리에 있는 서버끼리는 차이가 극심하다는 것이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세 개의 장단점을 알아봐야 하는데, 먼저 도시섭은 도시섭이란 이름답게 사람이 뒤지게 많으며 사람이 많다라는 절대적인 명제의 장점이 적용되어 많은 아이템 매물 및 보스 파티의 수에서 메리트를 갖는다. 우리 시골섭은 시골섭이란 이름답게 사람이 뒤지게 없으며 그 덕에 사냥터 자리가 적막할 정도로 텅텅 비어있기에 버닝필드 및 자리 경쟁에서 크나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해당되지는 않겠지만 시골섭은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분기마다 리프가 열리고 각 시골의 촌장님들 및 거주민들이 오라고 손짓을 하는데 이 덕에 각 도시섭에 있는 초월급 아이템들을 긁어모아 전설의 엑조디아템 세팅을 완성하는 것도 가능한 부분이 있다. 그리고 중도시 서버의 경우 앞서 말한 도시와 시골이 중간점에 있는 것 같아 보여도 도시 서쪽에 가까운 게 특징이며 수치적인 비율로 따지자면 대략 이렇게 갖고 있다고 본다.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서버들 간의 특징이 잡혔으니 우선 일 차로 필자가 추천하는 서버의 카테고리를 알려주겠다. 나는 사람 많은 게 너무나 역겹고 한적하게 즐기고 싶어요. 아이템 매물이 없어서 심각하게 손해보는 것보다 그냥 높은 버닝 수치에서 사냥하는 메리트가 좋습니다. 이 세 가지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도시섭을 간다. 아니 이 새끼야, 왜 시골섭은 그렇게 개차반으로 말하냐. 시골섭의 장점도 좋은 거 아니냐 싶을 것이다. 물론 매붕이 말처럼 높은 버닝 수치나 자리 걱정 없는 것도 큰 장점이 맞지만 이게 일반적인 기준에서 많은 아이템 매물 및 파티수와 우열을 가려야 하는 건데 장담하는데 거의 대다수가 후자의 메리트가 더 체감될 것이고 분명 계산상 집착하면 안 되는 템이 필요한데 도저히 매물 가뭄 현상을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에라 모르겠다 한번 해보자 하고 집자는 경험이 사냥터 버닝 수치가 낮아서 아쉬운 경험보다는 고점역에서 비교도 안되게 높을 것이 확실하기에 필자는 어지간하면 무조건 도시섭을 추천하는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두 개 있다. 먼저 도시섭에서 시골섭의 이사는 너무나 쉬운 반면 시골섭에서 도시섭의 도주는 뒤지게 어려운 것이다. 아까 매분기마다 월드리프가 거의 열린다고 말했는데 도시섭에서 시골섭으로의 리프는 무조건 가능한 반면 시골섭에서 도시섭의 리프는 몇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다. 즉 도시섭은 하다가 사람 많은 게 안 입고 와서 자주 그 서버를 벗어날 수 있는 코인이 열리게 되지만 시골섭은 그야말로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라는 표현이 너무나 적절하다. 그리고 왜 중도시는 언급을 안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아주 쉽게 말해서 중도시가 갖는 메리트가 좀 아쉽다. 분명 대도시보다 사람이 적은 게 자명하긴 한데 그렇다고 조용할 정도로 사람이 적은 건 절대 아니며 거기에 인기 사냥터의 경우는 도시섭처럼 버닝 수치가 없다. 그리고 매물도 시골섭보다는 비교도 안 되게 훨씬 많지만 또 도시섭이랑 비교하면 생각보다 많이 딸려서 굳이 도시섭을 거르고 가야 할 메리트가 크지 않다. 물론 필자가 이렇게 말했어도 중도시 서버 정도 되면 어느 정도 기반 잡힌 매붕이가 아 접어야 하나 싶을 정도는 아니고 뭔가 하다가 어느 부분에서 좀 꼬울 수는 있어도 그냥 사랑해야 합니다. 언제나 파이팅입니다.
아니 이 새끼야, 뭐 도시섭 추천하는 건 대충 알겠는데 아까 말한 네 개 중에서 대체 어딜 가란 거냐 싶을 것이다. 우선 도시섭이라는 카테고리로 묶인 이 네 개의 서버는 다시 이렇게 세 개로 분류되어 장단점이 나뉜다. 먼저 스카니아는 메소의 시세가 가장 비싸다라는 특징이 있으며 이 메소의 시세가 비싼 게 장점이 될 수도 단점이 될 수도 있다. 여기 크로아 매붕이랑 스카니아 매붕이가 있다고 가정하자. 보통 통상적으로 둘의 메소 시세는 이백 원씩 차이 나는데 둘 다 게임을 열심히 해서 어느덧 진든더를 솔프라는 어엿한 매청년이 되었다고 가정하겠다. 메소 시세가 차이 날지언정 두 서버의 보스 결정석 값은 같으니까 공통적으로 한 주마다 십삼억 결정석 수익이 생긴다. 만약 이걸 쌀먹을 한다고 가정하면 당연히 스카니아가 앞서 말한 메소 시세만큼 이득을 보는 건데, 아니 이 새끼야, 쌀먹이라니 나를 뭘로 보는 거냐. 나는 벌리는 메소 그대로 재투자하는 상남자다 할 수 있다. 저 메소값이 비싸다라는 장점이 쌀먹만 적용되는 게 아니다. 당연히 메소마켓에서 거래되는 메소값도 비싸다는 걸 의미하며 한마디로 인게임 내에서 메소를 많이 벌어서 그걸 메포로 바꾼 다음 캐시 재화를 사야지. 이런 부분에서 다른 서버보다 훨씬 괜찮은 점이 있다. 이제 설명할 크로아는 앞서 말한 스카니아와 상반되게 네 개의 도시 섭 중 메소값이 가장 저렴하다는 특징이 있고, 이게 메소값이 저렴한 만큼 템값은 좀 비싸야 할 것 같은데 아이러니하게 템값도 네 개의 서버 중 가장 저렴한 편이라 본인이 현질을 많이 할 것이라면 효율이 꽤나 괜찮을 것이다. 거의 비슷한 성능의 마이링이 두 서버에 있었는데 각각 시세 형성이 이렇게 되어 있었다. 심지어 메소값도 크로아가 이백 원 정도 저렴하니 이 마이링을 현질로만 살려고 하면 가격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며 마이링뿐만 아니라 앱솔랩스 및 카로타 같은 흔히들 많이 끼는 국민템들 역시 비슷한 추세를 보였다. 루나와 엘리시움의 경우는 묶어서 설명해도 될 정도로 아이템들의 시세 및 메소 시세가 유사한 경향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스카니아와 크로아의 중간이라고 봐도 될 정도지만 굳이 차이를 나누자면 엘리시움은 크로아 쪽에 가깝고 루나는 스카니아 쪽에 가까운 경향이 있었다.